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학병원 신경과에서 뇌 건강과 인지질환을 연구하고 진료하고 있는 김대종 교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중에는 아마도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요즘 왜 이렇게 깜빡깜빡할까? 뭘 하려고 했는지 순간 생각이 안 나요. 물건 찾느라 하루 종일 헷갈려요. 혹시나 치매 초기 아닐까? 이런 불안 사실은 많은 분들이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더 무서운 건 기억이 가물가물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걸 노화니까 어쩔 수 없어라고 넘겨버리는 마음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그 생각을 바꾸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단 오 분, 집에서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우리의 뇌세포가 실제로 깨어난다는 과학적 근거를 하나하나 차분히 그리고 이해하기 쉽게 풀어드릴 거니까요. 꼭 영상을 중간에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몇 살이신지, 어느 지역에서 시청 중이신지 말이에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읽는 것은 저에게 큰 기쁨이 된답니다. 자, 그럼 이제 함께 시작해 볼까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오 분 뇌운동 운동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몰랐던, 하지만 이미 치매 환자, 파킨슨 환자들의 뇌 재활 치료에 사용되고 있는 운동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방법은 건강할 때 지금 바로 시작해야 효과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A. 운동은 잘 못해요. 몸이 불편한데도 가능한가요? 괜찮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운동은 앉아서도 힘이 없어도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영상의 마지막에는 한 번의 오 분 운동으로 뇌파가 변화한 실제 사례를 보여드릴 겁니다. 그러니 영상 마지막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교수님, 진짜 이 정도 가벼운 운동이 뇌에 도움이 되나요? 외래에서 이런 질문을 종종 받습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질문이고 제가 실제로 과학적 데이터를 통해 설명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선 우리 뇌는 근육처럼 훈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훈련은 고강도 운동이나 무거운 웨이트가 아니라 짧고 반복적인 자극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일본 국립치매센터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단 오 분짜리 간단한 상지 움직임 운동만으로 육십 대 이상 참가자들의 전두엽 활성도가 평균 십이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또한 뇌파 검사에서 알파파 증가와 베타파 안정화라는 변화가 관찰됐습니다. 알파파는 우리가 편안하고 집중할 때 나타나는 뇌파이고 베타파는 깨어있을 때 정신적 활동과 관련된 뇌파인데 이 균형이 잘 맞을수록 집중력, 기억력, 사고 유연성이 높아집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칠 세 남성 환자분 이창훈 씨의 사례를 말씀드려 볼까요? 이분은 은퇴 후 반복되는 깜빡임, 무기력, 말문 막힘 등 경도인지장애 초기 증상이 있었고 자신도 예전 같지 않다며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제가 드린 처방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매일 아침 단 오 분간 딸랑이 운동과 팔 와이 더블유 스트레칭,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해보시라고 권유드렸습니다. 이 주 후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희한하게도 아침이 개운해졌고 신문을 읽을 때 머리에 더 잘 들어오고 말을 할 때 막히는 느낌이 줄어들었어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뇌는 자극받을수록, 특히 새로운 패턴에 반복적으로 노출될수록 시냅스를 강화하려는 반응을 보입니다. 이걸 신경가속성이라고 합니다. 특히 노화된 뇌일수록 더 자극을 필요로 합니다. 자극이 없으면 시냅스는 연결이 느슨해지고 결국 기억력, 판단력, 반응 속도가 전반적으로 느려지게 됩니다. 하지만 반복적인 상지 움직임과 좌우 대칭 스트레칭은 뇌의 좌우 연결 회로를 자극해 기억력뿐 아니라 균형 감각, 감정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뇌혈류 촬영을 해보면 이런 간단한 움직임 뒤에 전두엽과 측두엽으로의 혈류가 일시적으로 증가하며 특히 언어 기억력이나 작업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가 활성화된다는 게 관찰됩니다. 다시 말해 뇌는 쓰지 않으면 퇴화하고 자극하면 회복합니다. 그리고 그 자극은 단 오 분만으로도 충분히 시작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실제 뇌 기능을 끌어올리는 대표 운동 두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치료실에서 뇌졸중 환자나 치매 초기 환자에게 실제로 적용되는 인지재활 운동법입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리는 동작은 앉아서도 가능하니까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한 동작씩 따라해 보세요. 첫 번째는 딸랑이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이름은 귀엽지만 실제로는 손과 눈, 뇌의 전두엽을 동시에 자극하는 과학적인 움직임입니다. 치매 예방은 물론 파킨슨병 초기 환자들에게도 사용하는 전문 재활 운동입니다. 딸랑이 운동은 이런 방식입니다. 제가 지금 자료 띄워드리니까요. 잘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 준비물은 콩이 삼분의 이 정도 채워진 페트병 두 개면 끝입니다. 먼저 양발을 본인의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고요. 그리고 한쪽 다리를 한 두 발자국 뒤로 보내주시고 한쪽 앞다리를 사십오 도 정도 굽혀줍니다. 그리고 리듬감 있게 흔들면서 뒤쪽에 아까 보냈던 다리를 배꼽까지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 콩 페트병을 들고 운동을 하면 이제 안에 담긴 콩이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손과 팔에 미세한 진동을 전달하게 돼요. 그러면서 동시에 콩이 움직이는 소리가 청각을 자극하면서 뇌파의 변화를 주고 이게 뇌 건강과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원리입니다.
이때 입으로는 딸랑딸랑이나 하나, 둘 같은 소리를 내주면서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이건 단순한 팔 운동이 아니라 뇌의 다중작업 처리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운동입니다. 여러분이 이 운동을 하실 때 눈은 양쪽 손의 움직임을 번갈아 쫓고 손은 리듬에 맞춰 주먹을 쥐고 펴고 입은 소리를 냅니다. 이 모든 걸 동시에 하는 동안 뇌의 전두엽과 측두엽, 운동 피질, 청각 피질이 동시 작동하게 되죠. 이 과정을 통해 집중력, 판단력, 순발력, 균형 감각에 관계된 뇌의 회로가 켜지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요양병원에서 인지저하가 시작된 팔십 대 어르신들에게 이 운동을 도입했을 때 가장 먼저 변화된 건 바로 표정이었습니다. 리듬에 맞춰 손을 움직이면서 눈빛이 또렷해지고 동작이 끝난 뒤 기분이 좋아졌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이 간단한 동작이 여러분의 뇌세포에 산소를 공급하고 혈류를 끌어당기고 기억 회로를 깨워주는 자극이 됩니다. 두 번째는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가장 효과가 좋다고 평가받는 뇌 운동인 와이더블유 스트레칭입니다. 이 동작은 일어서는 게 힘드신 분들은 의자에 앉으셔서 하셔도 되는 동작입니다. 와이더블유 스트레칭은 등과 어깨, 팔의 움직임을 통해 뇌 척수 관절의 연결을 자극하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자세 교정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뇌의 공간지각 능력과 균형 감각을 회복시키는 데 탁월하죠. Y 스트레칭 방법은요. 먼저 콩이 든 페트병을 손에 들고 팔을 Y자로 들었다가 다시 내려주면 됩니다. 올렸다가 내렸다가 십 회 반복해 주세요. 간단하죠? W 스트레칭은 겨드랑이와 팔꿈치를 몸에 붙인 후 옆으로 벌렸다가 다시 접어주면 됩니다. 즉 W 모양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지요. 이것도 십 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의 핵심은 속도보다 정확도입니다. 가슴과 어깨, 팔 뒤쪽 근육을 쓰면서 척추를 바로 세우고 폐활량을 열고 뇌로 가는 산소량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와이더블유 스트레칭은 좌우 균형을 맞추는 훈련이기 때문에 전정계, 즉 몸의 중심을 감지하는 뇌 안의 회로가 활성화됩니다. 이는 낙상 위험을 줄이고 공간 판단 능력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고령층에서 공간지각 능력이 떨어지면 계단, 문턱, 보도블럭에서 쉽게 넘어지거나 부딪히게 되는데 이런 실내 운동 하나만 꾸준히 해도 인지와 감각의 연결이 유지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루 중 언제 이 운동을 해야 효과적인지, 얼마나 자주 해야 하는지, 실제 환자 변화 사례와 치매 예방 지표 개선 데이터까지 실제로 실천에 옮기기 위한 구체적인 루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딸랑이 운동과 와이더블유 스트레칭이라는 두 가지 뇌세포 자극 운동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이 운동을 언제, 얼마나, 어떻게 실천해야 효과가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짧게 자주 그리고 하루 일, 이 회 규칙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뇌는 반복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과한 자극보다는 익숙한 리듬으로 자주 깨어나는 걸 더 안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권장드리는 기본 루틴은 이렇습니다. 아침 기상 후 삼십 분 이내에 물 한 잔 하시고요. 창문 열어서 햇빛을 좀 보시고 딸랑이 운동을 일 분간 실시하세요. 그리고 와이더블유 스트레칭을 십 회 정도 해주고 간단한 단백질로 구성된 아침을 드십시오. 그리고 오후에 점심 후 졸음이 몰려올 때 일단 가볍게 걸으시는 게 좋고요. 딸랑이 운동 일 분, 와이더블유 스트레칭 십 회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루틴을 이십삼 주만 지속하시면 어? 머리가 덜 멍하다. 뭔가 말이 부드럽게 나오네? 이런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기억이 너무 나빠지기 시작하면 시작해야겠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미 기억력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회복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뇌 건강은 예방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불안하다면 지금이 시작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담당했던 칠십 대 중반 여성 환자 한 분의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치매 가족력이 있고 스스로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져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검사상 아직은 경도인지장애에 해당하지 않았지만 스스로 불안함을 크게 느끼고 계셨죠. 제가 딱 두 가지 권했습니다. 딸랑이 운동과 와이더블유 스트레칭을 아침마다 오 분만 하세요. 그분은 이를 팔 주간 하루도 빼먹지 않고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인지속도 검사 반응 시간이 단축됐고 자기 보고 스트레스 지수도 낮아졌습니다. 무엇보다 내가 뭔가 하고 있다는 느낌 자체가 그분의 자존감과 정서적 안정을 크게 높였습니다. 여러분, 뇌는 소중한 만큼 까다로운 기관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주 작은 자극에도 반응할 줄 아는 섬세하고 놀라운 회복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딸랑이 운동, 와이더블유 스트레칭은 단순한 팔 운동이 아니라 뇌의 시냅스를 깨우고 기억력과 사고력을 보존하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루틴입니다. 지금 내일 아침부터라도 따라 해보세요. 그 시작이 치매를 예방하고 건강하게 나이 드는 삶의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제가 보니까 우리 빛나는 인생 채널은 구독을 하지 않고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님들이 훨씬 많더라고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죠? 저희가 더 건강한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경험도 공유해 주세요. 딸랑이 운동해 봤어요. 오늘부터 Y 자세 스트레칭 시작했습니다. 이런 댓글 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에겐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뇌와 삶이 더 건강해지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